쪼물딱.
피브이 서버에 출시한 제이기사 사일러스. 오늘은 제이기사 사일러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적이 드문 이곳 브론즈 히말라야 산맥에는 세계에서 가장 벌레 같은 생물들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승모근이 대흉근보다도 거대한 이 녀석의 이름은 사슴벌레입니다.
유체화의 힐은 뭐야?
뭐지?
아니, 누가 보면은 오늘 롤 처음 시작한 줄 알겠어. 야, 아지르 근데 집중 공격이야 원래?
뭐지 티비?
시작부터 현란한 몸놀림을 보여주는 사슴벌레.
<laughs> 버그난 거 같아 이거. <laughs>
사슴벌레의 존재 자체만으로 겁에 질려 버그까지 사용하는 비겁한 bottom 녀석들.
좋습니다 일단. 어, 렉 뭐야? 자식들 핵쓰네?
뭔 소리지?
정신이 가출을 한 것인지 무리하게 라인을 압박하는 bottom 녀석들. 이 사슴벌레가 루시안한테 가는 척 갑자기 소라카한테 사슬을 바쳐버리면서
어? 아, 에라 이 자식아.
뭐지?
어제 먹은 로제 파스타 맛 떡볶이 과자가 잘못됐는지 갑자기 이상 증세를 보이는 사미라.
어디 갔지? 뭐, 뭐, 뭐 하는 거야? 아, 대포 못 먹게 하려고? 아, 아.
적 밀림에 침범하여 교전각을 보는 황금 민머리. 이에 사슴벌레가 이 스킬로 벽을 넘어 신속하게 합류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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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지 티비?
부리부리 칼날부리에서 벌어진 소규모 교전. 이에 사슴벌레가 이 스킬로 릴리아를 쓰러뜨린 뒤 아지르를 때리는 척 갑자기 루시안한테 점화 평타 W 평타 Q 평타 평타 칸타타를 때려버리면서 pentakill을 달성합니다.
야, 아, 어디가, 어디가 친구야?
여기 수풀에 숨어 먹잇감을 기다리는 사슴벌레가 있습니다. 먹잇감이 사정거리에 들어오자 큐더블유 평타 이 평타 이 평타 치코리타를 때려버리면서 마무리합니다.
음, 너 죽었어?
쪼물딱.
아, 맛있다. 까 내가 못 먹었네. 나이스, 나이스. 마이.
사슴벌레도 없는데 무리하게 들어가는 황금 민머리. 하지만 사슴벌레 없는 녀석들은 김치 없는 김치찌개와도 같았고 겁나게 싱거운 김치찌개들끼리 루시안을 쓰러뜨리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아, 리신 같이 가줘 나랑. 나랑 같이 가줘. 아니, 나랑 같이 가줘. 아, 나도 먹고 싶어.
쪼물딱.
이거 봐, 이거 봐. 나 없으니까 지금 어? 죽었지.
새로운 먹잇감을 찾아 top으로 올라가던 사슴벌레의 앞을 막아서는 제어와드.
진리님 반갑습니다. 아, 핑크 와드가 있네 여기. 안 걸리지 않을까? 그걸 가도 그냥. 어, 진짜 모르는데? 근데 우리 팀도 모름. 아니, 아니 중요한 건 핑크 와드에 걸렸는데 상대가 몰랐는데 우리 팀도 몰라버림. <laughs>
다시 한번 top으로 올라가던 도중 릴리아와 조우한 사슴벌레가 볼링공을 아몬드 봉봉 스텝으로 피함과 동시에 사슬을 맞춘 뒤 W 평타 Q 평타 칸타타 궁극기로 릴리아를 재워버리면서 먹잇감의 숨통을 끊어버립니다. 사슴벌레가 서식하는 이곳 브론즈 히말라야 산맥은 오늘도 평화롭습니다.
왜 포션이 안 팔려? 뭐야? 어. 어.
끝.